안녕하세요. 넘버원실버TV입니다. 안마의자는 어버이날 혹은 부모님 생신으로 찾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만족도가 높은 선물입니다. 하지만 구매하려니 안마의자 브랜드가 생소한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안마의자 브랜드, 용어, 구매 전 알아야 할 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안마의자 브랜드입니다. 첫 번째, 제스파입니다. 국내 소형 안마기 시장 점유율 1위 브랜드로 가성비 좋은 모델을 앞세워 최근 인기가 많은 브랜드입니다. 두 번째, 바디프랜드입니다. 우리나라 안마의자 시장에서 가장 이름 있는 브랜드입니다. 세 번째, 비타그램입니다. 몇백만 원씩 하는 비싼 안마의자가 부담스럽다면 추천드리는 브랜드입니다. 네 번째, 코지마입니다. 가수 장윤정 씨가 모델로 전국의 마트나 갤러리 등 다양한 곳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다섯 번째, 누아스입니다. 리클라이닝 의자, 릴렉스 의자 등으로 어필하는 브랜드입니다. 여섯 번째, 리유입니다. 100만원 초반대의 가성비 안마의자 중 가장 인기가 좋은 브랜드입니다. 일곱 번째, 휴테크입니다. 배우 정우성 씨가 모델로 5월 가정의 달 행사를 진행하면서 온라인에서 인기 많은 브랜드입니다. 여덟 번째, 오심입니다. 프리미엄 브랜드로 가격대도 다소 높은 편에 속하며 다양한 기술에서 앞서 나가는 브랜드입니다. 아홉 번째, 세라젬입니다. 디자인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려는 헬스테리어 트렌드를 반영한 제품을 선보이는 브랜드입니다. 다음은 안마의자 용어인 마사지볼, 2D 및 3D 마사지, 리클라이닝, 무중력 포지션, 에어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레임에 따라 움직이는 마사지볼은 2개, 4개, 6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양과 재질에 따라 마사지 받는 느낌이 다릅니다. 부드러운 마사지를 원한다면 마사지 볼이 부드러운 재질인지 알아보아야 합니다. 2D 마사지는 마사지 볼이 프레임을 따라 위아래로 이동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3D 마사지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은 물론 앞뒤로 함께 움직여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사람이 손으로 마사지해주는 것처럼 입체적인 느낌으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리클라이닝은 좌석의 등받이 부분과 다리 부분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프리미엄일 경우 미세하게 조절이 가능해 편안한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무중력 포지션은 등받이 부분이 최대로 눕혀지면서 다리가 심장보다 높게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마사지의 밀착도를 높여줍니다. 에어셀은 어깨, 팔, 골반, 종아리에 장착된 공기주머니를 에어셀이라고 부릅니다. 공기펌프가 공기를 넣었다 뺐다 반복하면 에어셀이 부풀어 올랐다 수축이 되면서 근육을 풀어주는 에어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마의자 구매 전 필요에 맞는 의자를 선택하기 위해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사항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산입니다. 안마의자는 비쌀수록 좋다는 공식이 어느 정도 성립됩니다. 그러나 자신의 예산을 넘어서면서 고가의 제품을 구매할 이유는 없습니다. 안마의자에 입문하는 단계라면 약 100만원 초 중반으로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매장 방문 혹은 리뷰 확인입니다. 매장을 방문하여 제품을 직접 체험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매장 방문이 힘들다면 리뷰를 통해 사용자가 가장 중점적으로 풀어야 하는 곳에 마사지 퀄리티가 좋은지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 부품 퀄리티입니다. 안마의자는 몇 개의 모터와 안마 볼이 장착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너무 저렴한 안마의자들은 안마 볼이 지나치게 딱딱하여 투박한 느낌이 있기에 통상적으로 100만원 언저리 제품은 대부분 훌륭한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네 번째, 마감재 퀄리티입니다. 인조가죽은 내구성이 약하여 잘 손상되지만 얇아서 더욱 디테일한 안마를 받는 느낌입니다. 천연가죽은 내구성은 강하지만 두꺼워서 마사지 느낌이 둔합니다. 제품마다 AS 기간이 다르며 인조가죽을 사용한 제품이라도 시기에 맞춰 AS를 신청하면 교체해 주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공간과 디자인입니다. 안마의자를 설치할 자리를 미리 확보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워낙 무거워서 한번 설치하면 이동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피가 큰 전자제품에 속하여 실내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프레임과 안마 가능 부위입니다. 안마의자 프레임은 마사지 볼이 이동하는 틀 모양으로 일자형, L자형, LS형이 있습니다. 일자형은 직선 형태로 프레임이 구성되어 있으며 목부터 허리까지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L자형은 프레임 모양이 L자로 목부터 허리는 물론 엉덩이, 허벅지까지 마사지를 받을 수 있고 일자형보다 마사지 범위가 넓습니다. LS형은 L프레임 플러스 S프레임의 결합 형태로 척추 모양에 따라 프레임이 구성되어 있어 더욱더 꼼꼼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마 가능 부위는 머리, 목, 어깨, 허리, 팔, 손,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로 구매 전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그 외 마사지 볼 위치, 온열 온도, 리클라이닝 각도, 다리 길이를 확인하면 좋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마사지 의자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브랜드별 추천하는 안마의자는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